해봐. 자, 자켓을 줄였는데 서로 짝짝일 경우가 있어. 너무 많이 말고 조금 짝짝일 경우 안에 들어가 다시 늘리거나 줄여야 되는데 아주 작은 거 같은 경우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자, 볼게요. 지금 얘랑 얘랑 이렇게 잘 맞춰 봤더니 여기가 이만큼 차이가 나요. 자, 이 정도. 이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얘를 다시 안에 들어가서 박아줘야 정상인데 박지 않고 가볍게 할 수도 있어요. 어떻게 얘를 우선 여기 있는 거 얘를 먼저 다림질 했던 선을 없애주세요. 다림질 했던 선을 좀 펴주셔야 돼요. 이렇게 다림질 선이 딱 눌렀던 걸 펴주고, 펴준 다음 다시 한번 얘랑 선을 잘 놔요. 자, 이만큼 차이 나네요. 이만큼 음. 차이 났죠? 자, 이만큼 차이 난 것을 송곳으로 손을 이렇게 넣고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요. 봉선을 따라서. 그래서 손톱으로 요 안에 들어있는 그 시접이 들어오잖아요. 시접을 손으로 꾹꾹 누르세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꾹꾹꾹꾹 눌러주시고 여기도 꾹꾹꾹꾹 눌러요. 이 손으로. 자, 다시 많은 건 안 되지만 이 정도는 충분하거든요. 어때요? 선 다 맞았죠? 선, 하얀 선 다 맞았죠? 이때 손톱 위로 얘를 갖다 놔요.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 이게 뭐냐고 물어보지 말고 <laughs> 위에서 종이나 이런 걸로 꼭 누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갖다 놔볼까요? 어때요? 딱 맞았죠? 그러면 여기가 열면 살짝 이렇게 벌려져요. 근데 괜찮아요. 이 정도. 어때요? 아까 들어간 것만큼 이쪽이 벌어져 있거든요. 구태여 꼭 거기 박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. 아시겠죠? 요런 거는 팁으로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조금씩 차이 날 때 사용하시면 돼요.